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쉽고 간단하게 노션을 알려드리는 노션 연구소입니다. 노션에서 관계형과 롤업은 수식과 더불어 가장 어려운 파트입니다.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제 영상을 끝까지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봐주세요. 영상을 보고 난 뒤에 여러분들 스스로 데이터베이스를 두 개 생성해서 관계형과 롤업을 연습해주세요. 관계형과 롤업은 여러분들이 직접 연습해보지 않으면은 아마 이해가 힘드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연습할 공간에 클릭해서 슬래시 페이지, 새로운 페이지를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네, 페이지 제목은 관계형 롤업 연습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엔터 클릭해서 슬래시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엔터. 여러분들 여기다가는 하이마트 물건 데이터베이스라는 자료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제목은 하이마트 물건 DB. 그리고 물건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물건은 3개만 넣어 두겠습니다. 물건을 3개 입점시켰습니다. 이 물건들의 가격과 이 물건을 만든 회사를 입력하겠습니다. 여기 탭을 클릭해서 다중선택이 아니라 숫자로 바꿔주겠습니다. 숫자로 바꾸고 이름도 태그가 아니라 가격이라고 바꾸겠습니다. 이 아래쪽에는 이 물건들의 가격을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더하기 클릭, 선택 클릭, 그리고 회사 제조처라고 할게요. 제조처. 제조처에는 삼성, 삼성은 푸른피죠. 그리고 가격도 입력해 줍니다. 네, 가격을 입력했습니다. 이렇게 숫자로 있으니까 조금 보기가 안 좋네요. 여기 1, 2, 3 클릭해서 여기 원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원. 네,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물건, 가격, 제조처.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릭, 슬래시, 대, 엔터. 여기는 사람 DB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저 물건을 사러 갈 사람들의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사람도 우리가 예시문이니까 간단하게 3명만 넣어 보겠습니다. 세 사람을 임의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 세 사람의 정보를 오른쪽에 속성을 이용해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남성인지 여성인지 그리고 나이는 몇 살인지 정도만 넣어 보겠습니다. 태그 클릭, 여기는 성별이라고 하고 선택을 다중 선택으로 바꾸겠습니다. 남, 그리고 나이는 숫자니까 숫자 속성 클릭, 35살.
여러분, 이제부터 관계형의 시작입니다. 사람 세 사람이 하이마트에 물건을 구매하러 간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하이마트 물건 데이터베이스와 사람 데이터베이스를 우선 관계를 지어주겠습니다. 양쪽 어느 곳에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더하기 버튼 클릭, 아래 내리시면 관계형이라고 있습니다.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고 어떤 것과 관계를 맺을 건지 묻고 있습니다. 지금 하이마트 물건 DB를 저는 사람 DB와 관계를 맺겠습니다. 클릭. 여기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를 클릭해야 합니다. 그래야 보시면은 하이마트 물건과 사람을 서로 관계를 맺겠다는 뜻입니다. 이걸 클릭하지 않으면 한쪽만 일방적으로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반드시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관계형 추가. 하이마트 물건 DB는 사람과 관계를 맺었고 사람 데이터베이스는 하이마트 물건과 이렇게 관계를 맺었습니다. 이걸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지금 세 사람이 하이마트에 들어갔다. 들어간 거지 물건을 구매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데이터베이스 두 개를 관계형을 맺었다고 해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이것은 관계만 맺어둔 겁니다. 서로 안면만 튼 겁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이마트에 들어갔다고 해서 물건을 산 건 아니니깐요. 이제부터 제가 물건을 구입해 보겠습니다. 자, 구독이 하이마트 물건 여기 아래쪽에 클릭. 자, 구독이는 갤럭시 워치를 하나 구매하겠습니다. 클릭. 그럼 여러분 여기 보시면 갤럭시 워치에서도 구독이가 들어왔습니다. 자동적으로 들어온 겁니다. 자, 조우미는 돈이 많습니다. 조우미는 워치도 사고 탭도 사고 맥북도 사겠습니다. 보면 조우미 이름이 다 들어왔습니다. 이건 반대로 이 사람 DB에서 입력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물건 이름에서 아, 맥북을 댓글이가 샀어요. 자, 맥북에서 댓글이 클릭하면 네, 이렇게 댓글이가 맥북을 샀다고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관계형입니다. 관계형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할 점은 이름들, 앞쪽에 이름들끼리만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성별을 선택할 수도 없습니다. 나이를 선택할 수도 없습니다. 오로지 사람 데이터베이스의 이름하고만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마트 물건 DB에 이름하고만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 관계형만으로도 노션에서 활용이 가능하겠죠. 하지만 분명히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롤업입니다. 이 사람들이 산 물건들의 가격을 한번 나오게 해보겠습니다. 여기 더하기 버튼 클릭, 관계형 아래쪽에 롤업이라고 있습니다. 롤업 클릭, 롤업 관계형, 너가 맺은 데이터베이스가 뭐냐를 다시 물어보는 겁니다. 나 하이마트 물건 DB랑 관계 맺었어. 이때 왜 이게 다시 나오냐면 속성을 이름을 보여달라고 한 겁니다. 그게 아니고 우리는 가격 보여줘. 내가 산 물건의 가격 보여줘. 가격을 클릭하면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도 불편하죠. 왜냐면은 조우미는 세 가지 물건을 샀으니까 이 물건들의 값이 합쳐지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롤업 클릭, 속성 편집 클릭, 여기 원본 표시가 아니라 합계, 값 세기는 몇 개를 샀냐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얘는 한 개 샀고, 얘는 세 개 샀고, 얘는 한 개 샀고. 이것도 물론 활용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지만 우리는 그 가격의 합을 합쳐 보겠습니다. 클릭, 속성 편집, 합계. 이렇게 산 물건의 가격이 나옵니다. 댓글이가 물건을 하나 더 사보겠습니다. 클릭, 갤럭시 워치를 사볼게요. 네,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당연히 갤럭시 워치에도 댓글이라는 이름이 들어왔습니다. 롤업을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롤업, 롤업, 관계형, 제조처. 네, 이런 식입니다. 구독이가 산 물건은 삼성 물건 1개, 조우미가 산 물건은 삼성 물건 2개, 애플 1개. 이런 식으로 다른 속성을 당겨올 수 있습니다. 롤업으로. 여기서도 할 수 있습니다. 하이마트 물건 데이터베이스에서 더하기 클릭, 롤업, 관계형에서 사람 DB 클릭, 어떤 자료 가져올래? 이름이 아니라 이번에는 성별. 네. 갤럭시 탭은 여자가 1명 샀다. 갤럭시 워치는 남자 2명, 여자 1명이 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나이 클릭, 롤업, 관계형, 나이. 그리고 이 앞쪽에 내용들 이름도 바꿀 수 있습니다. 물건을 산 사람, 그리고 이 화살표도 마음에 안 드시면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관계형을 맺었다는 아이콘인데 이 아이콘도 다른 아이콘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물건을 산 사람, 롤업, 롤업이라고 되어 있지 말고 이 돋보기 모양도 롤업을 했다는 뜻의 아이콘입니다. 바꾸고 싶으면 당연히 바꾸셔도 됩니다. 롤업 1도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마트 물건 DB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관계형과 롤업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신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데이터베이스를 일단 만들고 간단하게 물건 DB와 사람 DB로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관계형을 맺을 때는 이름끼리만 관계가 맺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관계를 맺고 그 이후에 롤업을 이용해서 각 속성들도 당겨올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오늘 배운 관계형과 롤업을 바탕으로 습관노트 버전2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